사람들이 누가 형이에요 하는데 어, 기분 좋더라고.
<laughs> 아니, 진짜로. 어떻게 말하지? 기분 좀 별로.
어떻게 말하지?
기분이 안 좋아?
어, 마음이 아파.
오케이, 기분 안 좋을 때 요즘 한국에서 그 말 킹 받다.
음. 킹 받까?
킹 받네. 킹 like 왕, like I'm really angry. 킹 받네 해봐.
킹 받네?
네, 안녕하세요. 어, 가수 에릭남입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어, 제가 사실 지금 월드 투어 중인데
어.
진짜 슈퍼스타네요. 월드 투어
네.
에스엔에스 친구인데 거의 한 육 개월 넘게 투어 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유럽을 마무리하면서 어, 파리에서 공연이 있어서 그냥 여행을 어, 며칠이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디쯤 왔을까? 하, 왜 이렇게 안 와? 깜짝이야.
에릭남!
Hey! 깜짝이야.
에릭남!
Hey! How are you?
오랜만.
오랜만. What's up, dude? 왜 이렇게 늦었어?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늦지 않았어.
형이 늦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 에디남입니다.
에디남.
에디남.
저는 에릭남 둘째입니다. 아, 제가 에릭남을 키웠어요.
네.
어, 둘째는 제 매니저이기도 하고 이제 회사 내에서는 다양한 매니지먼트를
아.
아, 비즈니스 파트너구나.
하고 있고 에디는 저랑 두 살 차이가 나고요. 역시나 넌 또 가방을 들고
그렇지.
미도 오늘 아침에 일했고.
당연하지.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남의 여덟 살 어린 막내 동생입니다. 브라이언 남입니다.
브라이언 남.
저는 에릭 형하고 에디 형의 회사의 씨이오입니다.
어.
오. 막내가?
와, 첫째가 씨이오가 아니고 막내가 씨이오.
그러네요.
어, 동생들이랑 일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어, 콘텐츠 스타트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크리에이티브하고 크리에이터 약간 그런 식으로 역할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저하고 막내 브라이언은 엘에이에서 살고 있고요. 둘째 에디하고 와이프는 우리 고향 애틀랜타로 이사를 했습니다.
동생들은 계속 살면서 그쪽에서만 일을 하고 머무나 봐요.
지금 유럽을 마무리하면서 진짜 육 년 만인 것 같아요. 셋이서만 여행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동생들을 파리로 불렀습니다. 우린 볼 때마다 일밖에 안 하잖아.
그치.
일밖에 안 하니까 파리에서 일 안 하면서 그냥 형제들끼리 여행?
아, 어, 이렇게 오랜만에 같이 아, vacation도 하고 이렇게 날씨 좋은 멋있는 시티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진짜 많이 아, 우리, 우리 많이
우리 여행 필요했지. 한국말 너무 못해.
잠깐,
아이고. 딱딱해.
아 지금
좀 자연스럽게 좀 움직여.
맞아 맞아 맞아. 어 내가 나
좀 한국말 좀 연습하고 다시 와.
아니 한국말로 어필 한번
올 수
어,
해보세요.
있으면
막내는 더 한국말 잘하나 봐요, 그래도?
잠깐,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
당연히 나, 나지.
아 진짜?
저는 어, 수업 많이 들었고요.
네. 무슨 누구랑 누구랑 얘기하세요 지금?
아, 혼자서 방에서 연습 많이 하고 있고.
아 지금 카메라한테 말씀하시는 거죠?
네, K-pop 뮤직비디오 많이 보고요.
한국말이 이렇게 서툰데도 되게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모습이 좋아 보이네요.
그러네요.
진짜 한국말 많이 늘었다 너.
yeah.
너 얼마나 연습했냐?
많이 많이 늘었어.
많이. <laughs>
어.
나 같이 나 같이 올 수 있어? 너네들끼리만 얘기하니까 나도 같이 오는 거지?
껴줘 말까? 일단 어.
좀 생각해 볼게.
오케이 오케이.
어? 다시 와.
아니 한국말로 어필 한번 해보세요.
올 수 있으면 어?
어필 한번 해보세요. 어필.
어필?
어. 한다.
아, 나 지금 애틀랜타에서 여기 지금 열 시간 비행기 타고 여기 와, 와서 지금 형 보러 왔잖아.
열 시간
좀 잘해줘요, 형.
아, 예, 예, 예. 알았어요.
잘해달래.
한국말은 근데 앞에 아니만 붙여도 되게 자연스럽대요.
시작이.
맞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어, 그러네요.
아. 이렇게 해야 자연스러운데 에릭 패밀리들이 아니를 자꾸 안 붙이니까 어색했구나.
어.
어. 아니 좀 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잘해줘요, 형.
맞아.
아니 형 보러 왔잖아.
어.
꿀팁이네요. 아니.
일단 너네들이 형이라고 하는 게 너무 어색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평소에 안 하잖아.
더 편한데?
뭐 형 하는 게?
어, 한국 스타일. 문화잖아.
그냥
뭐라고?
한국 문화. Culture.
culture.
Wow. Wow, 진짜 한국말 많이 늘었다, 너.
Yeah.
아, <laughs> 일단은 여행 할 동안은 최대한 한국말로 하는 걸로.
음. 음.
오케이?
네, 좋아요.
너무 좋아.
좋아요.
진짜 한국말만 쓰면 되게 빠르게 늘을 거야.
나한테 더 편하지?
일단 아이펠 타워 앞에 와 있으니까 사진 하나 찍고 Let's do something.
좋아.
One, two.
근데 묘하게 닮았다, 셋이 다.
네.
가자.
아, 좋아.
Nam Bros, Nam Bros. 오케이.
오케이. So, 에릭남 투어의 첫 번째 아, 장소 몽마르트입니다.
네네네네. 음.
여기도 아름답죠. 그 사람들 조금만 해놔도 다 나와서 앉아있고.
음. 여기서 이제 파리가 한 번에 다 보이는 몽마르트. 그리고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즘 COVID 이후로 소매치기가 엄청나게 늘어났으니까
어,
형, 형, 형.
잘 조심하세요.
미안한데 좀, 좀 놔둬. 우리도 이제 adults.
Yeah. 아니, 애기 날라 그랬는데 이렇게 챙겨주면 안 돼, 진짜.
야, 나중에 어 뭐
나 다 grow up 했어.
형, 나 이제 스물다섯 살.
없어졌다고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이면 뭐해? 아직도 내 거 다 쓰고 하는데.
그렇지? 당연하지.
일단 올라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이거. 야, 이거 이런 것도 어디서, 이건 뭐냐?
아,
야, 이거 이런 것도 어디서, 이건 뭐냐?
아, 선물 받았어.
아, 누구한테?
누구한테?
친구.
누군데? 누군데?
그냥 친구.
<laughs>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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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이런 거를
가짜지?
몰라.
줘?
그러기엔 왠지 이성일 것 같은.
누군데?
시계도 아니고.
친구, 잠깐, 친구 이름이 뭐야?
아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친구 가자.
가자요. 가자.
가자.
아, 예.
아, 너무 이쁘다.
에릭 형이 제발 안 했으면 하는 행동은?
잔소리?
<laughs>
와, 내가 잔소리를 해?
Like kind of like 좀, 좀
꼰대? 꼰대? Is that 꼰대?
꼰대.
넌 꼰대란 말 어떻게 어디서 배워가지고 갑자기.
Is that right? 한인타운에서 배웠어.
내가 무슨 내가 꼰 내가 꼰대 아니야.
그냥 형이니까 좀 like 야, 브라이언, 너 오늘 샤워 하나 했어? Or 오늘 칫솔 양치했어?
아, 진짜?
어머니처럼 맨날 챙기지는 마음이 좀.
스트레스 받아요.
참나, 내 너네들 뭐냐?
sweet함의 대명사인 에릭남이 꼰대라니까 <laughs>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 보라고 하는 거지 이거. 누구야 그래서?
아니, 진짜 친구라고.
아, 그니까 친구 이름이 뭐냐고.
아, 까먹었어.
친구인데 이름을 까먹었어.
아, 근데 브라이언, 근데 브라이언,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그거 왜 상... It doesn't matter.
야, 맞아, 맞아.
계속 피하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마시지 마.
Wow.
진짜 조금 잔소리 하네요. <laughs> 다니면서 마시지 마 이러고.
이 브라이언이랑은 팔 년 차이면 거의 십 년이잖아요. 십 년이 <laughs> 터울? 터울이 커서 그냥 워낙 어렸을 때부터 사실 뭐 제가 약간 키웠으니까.
아,
응.
yeah,
다 자기가 업어 키웠다고 생각하는구나.
그쵸?
우리 형 좀 할아, 할아버지? <laughs>
어, 되게 의외의 면이 있네요.
너 이거 들어볼래?
저기 할, 거기 할까?
너 이거 들어봐.
yeah.
아, finally.
이런.
안녕하세요, 여러분.
페리스까지 왔는데
<laughs> 말해.
<laughs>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쭉쭉 올라가면 돼. 왼쪽으로.
왼쪽.
와, 일요일이라 사람이 되게 많다.
진짜 많다.
와, 정말 사람 많네.
오.
그림 그린 사람 되게 많은데
그냥 진짜 이런 데는 미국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 그치 잘 없지.
어.
너무 좋지.
Wow, wow, wow.
So, 아, 두 번째 코스는 그림 그리기. 아, 여기 우리가 그리고 싶은, 받고 싶은 그거를 하나 선택하면 돼.
골라?
Okay.
아, 잠깐만, 여기는 어때?
여기? Caricature?
어, 웃기잖아.
Okay.
어, 캐리커처로.
Me? Three? You can?
Together? One by one.
Hey, you go first.
Okay. Okay.
Fair, fair.
Please, uh, sir, can you are you make sure big muscles? Big muscles.
어, 너무 귀여운 허세.
Big
그림에 저걸 미화시켜달라고 하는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허세 진짜. 허세 어떻게?
허스 뭐지?
허세.
허세?
Like fake acting cool, arrogant.
아, 촌스러운 사람.
촌스러운 사람.
How dare you? <laughs> 셀럽끼리 누가 내가 제일 닮은 것 같아?
셀럽 너랑 닮은 사람?
어, 어, 솔직하게 말해.
본인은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아니, 저는 아니 사람들이 공유라고 많이 들었어.
와,
공유라고 많이 들었어.
와, 와, 우리
공유 안
아니 내가 말한 거 아니고 내가 그냥 많이 들었어 저기.
누구?
김학래 선배님 닮았는데. 김학래 선배님. 김학래 선배님 닮지 않았어요? 어.
오, 있다.
딘딘 너무 웃겨.
공유라니.
아니 내가 말한 거 아니고 내가 그냥 많이 들었어 저기.
누구?
죄송해요.
Oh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빨리 사과해.
아, 컷.
죄송해요. 컷, 컷, 엔지, 엔지, 엔지. 큰일 나.
저런 자신감 참 보기 좋네요.
아닌데?
Okay, thank you.
Okay, don't look.
I won't look.
아, 근데 근육이 닮았다.
Big muscles. 아 근데 브라이언도 많이 늙었어.
뭐 왜?
아, 진짜.
처음 이렇게 보니까 많이 애기는 아니야 이제.
나 요즘 다니면서 맨날 사람들이 누가 형이에요 하는데 어, 기분 좋더라고.
좀- 아니 진짜로. 어떻게 말하지? 기분 좀 별로.
어떻게 말하지?
기분이 안 좋아?
어, 마음이 아파.
오케이, 기분 안 좋을 때 요즘 한국에서 그 말 킹 받다.
음. 킹 받까?
킹 받네. king like 왕, like I'm really angry. 킹 받네 해봐.
킹 받네. 킹 받네.
나.
킹 받, 킹 받았어.
어, 어.
아, 알겠어.
잘했어.
무서운 습득력.
Okay.
Okay. Ready? You gotta look at this. One, two, three. Look.
어떻게 그려졌을까요?
Oh my God, this is wow.
Sir. 나 아파, 아픈 것 같은데?
Wow.
Sir. 기분 안 좋아.
기분 안 좋아.
김 받는. 김, 김 받아. 여러분, 김 받아.
어, 제대로 쓰네. 활용하네.
신조어 활용 좋은데요.
네.
여러분, 기분 좀.
아, 아.
우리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아, 에릭남이 아니니까.
알아보는구나.
와.
에릭남이 여기 와서 페리스에 와서 다 사람들이 알아보고 있잖아.
I'm so nervous.
지금
생각보다 좀 슈퍼스타.
오.
You know what I mean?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사진 찍으려고.
진짜 글로벌 스타네.
그럼요. 투어도 하고 하니까.
야, 딘딘하고 너무 차이 나는데. 좀 보세요.
그렇게 가슴 아파. 아.
한번 에릭 팬들한테 한번 hi 해볼까?
어.
어, 해봐.
그, 아, 네가 해.
네가 해. Hey guys, do you know who this guy is? Do you guys know who this guy is? What's his name?
Eric Nam.
오.
Yeah, it is Eric Nam. Yeah, we're all brothers.
Yeah.
Yeah. Who do you think looks the oldest? Who's the oldest?
I think it's you.
Me.
오.
Thank you. I appreciate that.
저, 어, 오케이.
확실히 매니저라 그런지 이게 능숙하네.
Eric
네.
팬들하고 이야기하는.
Do you think that the three of us look alike? Eric, like, do we look alike? Not at all, right? Not at all, right?
어, 되게 단호하게.
I totally agree with you. Thank you for the compliments.
어, 어떻게 이런 대답이?
호적메이트와 닮았다고 하면 기분이 좋다, 나쁘다.
좋다. 와, 좋다. 와, 진짜.
형한테 당연히 좋지.
와, 진짜.
좀 더 마초맨 스타일?
근육 부심이 있어요.
자기 혼자 태닝한 것 같아요.
맞아요. 혼자 까매.
브라이언과 닮았다고 하면?
훨씬 더 나쁘지.
아, 기분 안 좋아.
와, 진짜 자기애가 되게 강한.
Yeah, love yourself.
Yeah, love yourself.
B T S. Good? 진짜 신기한 거는 우리 하나도 안 닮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다 똑같게 했어.
Wow.
그냥 다른 머리카락, haircut.
No. 다 비슷해.
맞아, 맞아, 맞아.
네.
순서대로 서봐.
I'm telling you, it looks the exact same.
Here you go. one hundred. 내가 쏜 거야. 갑시다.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다음 코스. 놀러 가자.
또 있어?
뭐 에릭남은 계획이 딱딱딱딱 다 잡혀 있네요.
형, 형, 형. 지금 피곤해 죽겠어. 지금 진짜.
뭐 한 것도 없어.
아니 지금
아니 저는 집 가서 음. 맛있는 거 먹고 쉬는 거 어때?
Really? In Paris?
Yes.
우리 내일, 내일 열심히
피곤한가 봐요.
내일 열심히.
죽여버렸어.
내일 지독하게 tourist.
지독하게 tourist mode.
예, 예. 집.
알았어. Let's go.
오케이. Go. Go, go, go.
Thank you.
어, 그래도 숙소 가네, 동생들 따라서.
오케이. 다 왔어. 어, 꼭대기야.
근데 <laughs> 계단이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
유럽은 특히 저런 곳이 많지.
맞아요.
맞아, 맞아.
에릭남 형이 숙소를 예약했대요.
오.
인테리어 되게 느낌 있다.
A lot of uh, history.
되게 어, 역사적인 건물.
음.
It's an amazing 경험.
네, 우리 먼저 방 볼까?
방을
좀 걱정이 되네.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또 잠자리죠.
오케이. 어.
오.
좋은데?
오.
좋은데?
락.
다른 방.
여기 라이, lighting도 되게 좋고
이 방 괜찮네.
너무 안 덥고.
다른 방으로 가보자.
오케이.
어우.
아, 이 방은 내 거는 아니고 완전
에디 방. 에디의 방. 에디가 열었잖아. 에디 열었잖아.
두 번째 방 반응이 가장 안 좋은데?
엄청 따뜻한데 더워.
그리고 아마 저 때가 이상기후여가지고 막 파리가 사십 도까지 올라오고 그랬어요.
창문도 없고 지금.
음, 찜질방이지, 찜질방.
내 방은 아니고. Maybe.
파리에 웬 부처님이 계시냐?
어, 있다. 조그마한 창문이.
아, 어, 어떻게 정했어?
정했어, 정했어. 에릭은 내일 무대에서도 해야 되니까 방 일.
아.
방?
예, 형은 잘 자고.
오케이.
저는 여기 방 이 브라이언.
나는 이 방.
막내.
막내고 막내고.
가위바위보.
상관없어. 나는 저기 안에 있을 거야.
무슨 말?
나 지금 땀 흘리면서 나는 여기 안에서 자야 돼.
나도 땀 흘렸어.
나 백 불 주든지.
백 불?
백 불 뭐 십만 원? 나 돈을 주고 내가 그냥 다른 데 가서.
너네 너네 둘이서 이걸 해결해.
그러면 오케이, 나한테 그냥 돈을 내고.
아, 왜 계속 왜 계속 계속 돈 얘기해.
나중에 동생이잖아.
동생인데 동생한테 왜 돈을 뺏으려고 해?
아, 진짜 못됐어.
오케이.
그러면 arm wrestling, arm wrestling.
팔씨름?
팔씨름.
팔씨름?
지는 사람은 그 따뜻한 방?
너무 괜찮지. 한번 해볼까? Come on. On the ground.
어디?
On the ground. 이렇게.
이
이렇게.
이 역사적인 바닥에 이렇게 눕는다고?
나는 지금 Come on.
싫어. 싫어. 싫어.
Let's go.
싫어.
Let's go.
아?
Let's go.
아니야.
Let's go.
싫어.
Let's go.
저기 테이블도
Come on. 질 것 같은 맘에. 질 것 같아? 어?
지금 욕한 거야?
어.
나한테?
빨리 와.
되게 미드처럼 말한다. 질 것 같은 맘에?
나 절대 안 지지.
그냥 이거 한번 한번 테스트.
그래도 이게 난 거. 와.
테스트.
이거 진짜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그냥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아니 아니 여기에서 테스트. 아 왜 손이 이렇게 끈적끈적거려? Nervous한가 봐.
끈적 일단 시, 시작하기 전에 서로 각오 한마디.
빨리 잡아. 가관? 야, 각오 한마디? 어, 오늘 아침 칫솔 유세서?
아니야.
칫솔 유세서. 야 임마. 야 임마. 네. 내가 이기면 넌 바로 칫솔 가서 그래서 입안에 좀 닦아버리고.
입안 좀 닦아버릴 거.
야, 이쯤 되니까 에릭남 형이 한국말 어떻게 잘하는지 궁금하다. 어. 대단한 형이구나.
그러게 이게 각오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네 코, 네 코, 머리, 가락 뽑을 거야. 뽑을 거야. 어?
머리카락.
뽑겠다고.
아니, 동생들이 저렇게 싸우면 에릭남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저거 보고 있으면.
내가 이기면 no more games. Okay, ready? Okay, okay.
질 수 있다.
Okay.
오케이, ready?
Make sure big muscles. Big muscles.
Big muscle.
에디가 약간 더 pumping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사람들이 공유라고 많이 들었어. 아 내가 말한 거 아니고.
에디 씨가 저 마초적인 부심이 있어, 부심이 있어.
킹 받네? <laughs> 킹 받네. 킹, 킹 받아. 여러분, 킹 받아.
킹 받은 우리 막내가 이길 수 있을지.
당연히 나지. 킹 받, 킹 받았어. 지는 사람은 따뜻한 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ree, two, one, go! one, go!
어?
어? 너무 힘이 없네 얘. 나 지금 이길
어, two가 좀 이길, 이길 것 같아요.
얘 너무 힘이 없어.
곧 칫솔 유상인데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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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I, I'm laughing. 아 불쌍해. 아, 예, 예, 좀, 좀 줄게.
조금 조금 조금.
오, 이 정도로 차이 난다고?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왜 이제 왜? 나 이, 이, 이겼잖아. 나 이겼어.
차이 많이 났네.
상대가 안 되네요.
네, 가지고 놀았네.
벌써 이거 이겼잖아.
언제 이겼어?
삼십 초 전.
봤어? 이렇게 여기 맞춰야지.
어떻게 종이 맞춰?
내가 억지로 여기 왔잖아.
부셔?
Strategy라고, strategy. 여기 맞춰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형제들끼리도 저런 진짜 승부욕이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Ready? One, two, three, go! Two, three, go!
뭔 소리야?
저 무슨 개소리.
어, 무서워. 어? 어, 형 방금 꼈어. 지금 방금 꼈어.
아니야, 진짜.
오.
지금 방금 꼈어.
아니야, 진짜.
재밌게 노네.
재밌게 노네.
재밌게 놀아.
삼형제는 저런 맛이 있구나.
너무 훈훈해.
오케이, 나 지금 짐을 지금 옮길게요.
How do I say cheater? Cheater.
아, thank you, thank you.
와, 방금 꼈어요. 넘어갔어 너.
아, 방금 안 꼈어.
시트콤 같네요.
어, 너무 재밌어요.
매일 오후 네 시엔 윤도현입니다.